엄마는 좀 냈다!
바다를 향해 애절하게 소리치는 애순이.
용왕이 왜 그래요?
대체 무슨 일일까요?
제 어느 날 나 넘어가!
잠수병에 걸려 죽게 된 애순이 엄마 광례.
숨도 할딱대는 년이 뭔 물질을 한답시고 씨.
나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살게나 해주소.
등짝에 관짝 쥐고 모래들어.
앉아서 죽으나. 나는 막판까지 저승돈 벌어와 이승자식 쌀독 채워놓을랍니다.
그래, 잘한다. 물옷이 없어야 물질을 못하지.
왼수 왼수.
남의 엄마 냈다! 냈다! 엄마는 좀 냈다! 용왕이 왜 그래요? 왜 지멋대로 제 어느 날 나 넘어가! 봐줘야지! 봐줘야지! 엄마 봐줘야지! 왜?
이제 앞으로 애순이는 어떻게 될까요?
왜?